안녕하세요. 피구왕 홍키입니다. 최근에 제가 저희 클럽 선수들을 데리고 대회 나가기도 했고 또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심판을 보러 가기도 했는데 2021년과 2023년에 바뀐 규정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한 번만 보면 다 알 수 있으니까 널리 널리 알려주시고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상대 코트에 공이 조금이라도 공중에 떠 있으면 여러분들은 그 공을 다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작년까지는 상대 코트 바닥에 붙어 있는 공을 가져오는 경우하고 또 상대 코트에 떠 있지만 허리 높이보다 낮은 위치의 공을 가져올 경우에 홀딩 파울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부터는 상대 코트 바닥에 붙어 있는 공을 가져오는 경우는 여전히 홀딩 파울을 했다고 하지만 상대 코트에 조금이라도 떠 있는 공을 가져올 때는 홀딩 파울을 했다고 하지 않습니다. 즉 조금이라도 떠 있으면 우리는 다 가져올 수 있단 말입니다. 단 영상에서처럼 공을 상대 코트에 바운드 시켜서 가지고 오는 것은 홀딩 파울입니다. 꼭 기억합시다. 상대 코트에 공이 조금이라도 공중에 떠 있으면 여러분들은 그 공을 다 가져올 수 있습니다. 볼아웃이나 파울로 인해 경기가 중단됐다가 다시 시작될 때는 내야에서 경기를 재개한다. 예전에는 영상에서처럼 공이 외야 뒤쪽으로 볼아웃이 되면 외야에 있는 선수가 공을 주워와서 외야에서 재개 동작 후 시작하는 것이 가능했는데 이제는 볼아웃, 파울로 인해서 경기가 중단됐다가 재개될 때는 무조건 내야에서 재개 동작 후 경기가 재개됩니다. 여기에는 예외사항이 있는데 경기를 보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지금 경일중 외야에서 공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세강중 감독님이 이의 제기를 해서 경기가 중단됐습니다. 그런데 이의 제기가 받아들여지지 않고 그대로 경일중이 공격권을 계속 갖고 가게 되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경일중 외야수가 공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경기가 중단됐기 때문에 경일중 내야가 아닌 경일중 외야에서 경기를 재개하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A팀 외야에서 공을 가지고 있는데 합의 판정이나 이의 제기 등으로 경기가 중단됐다가 A팀이 그대로 공격권을 가져가게 되면 A팀 외야에서 경기가 재개되게 되고 만약에 공격권이 B팀으로 넘어가게 되면 B팀 내야에서 경기가 재개되게 됩니다. 예외 상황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1년과 2023년에 변경된 피구 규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잘 기억하시고 널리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피구왕 홍키였습니다.